이 병오생 분들이 굉장히 도도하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예민하시면서도 생각 많으시고 굉장히 부지런하고 대차신 면도 있는 반면에 굉장히 여린 분들이 많으셔. 마음이 여려.
네.
어, 그래서 가끔은 알면서도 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있죠. 안녕하세요. 천궁꽃당입니다. 어, 을사년을 맞이해서 어, 삼재풀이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까지 접수받고 있고요. 자, 토끼띠, 돼지띠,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재가 들고 어, 삼재풀이 하셔서 해에 어, 안 좋을 거는 조금 덜 겪고 또 좋은 거는 또 웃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고요. 행사는 이월 이일 입춘 전날 저녁 일곱 시에 어, 행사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접수 주셔도 되고요. 전화 접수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삼재풀이 많이 접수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음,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또 시작됐는데 작년에 사실 이분들 운세를 찍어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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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십구 세였거든요. 이제 올해는 육십 세가 되시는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의 을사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근데 작년에 안 좋다 그랬니?
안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어, 그랬던 것 같아.
네.
<laughs> 작년에 병오생들이 별로 수가 사나웠거든요.
이분들은 좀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
어. 어, 이제 병오생분들이 벌써 육십에 이제 앞자리가 바뀌시네요, <laughs> 여러분들.
맞아요.
우리나라 뭐 외국 나이로 뭐 바뀌었다 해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음, 잘 안 챙기는 것 같아요. 원나이가. 어, 근데 이제 앞자리가 바뀌시는 것만큼 또 기대하고 희망하는 게 또 생기실 거예요, 여러분들.
음.
이 병오생 분들이 굉장히 도도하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예민하시면서도 생각 많으시고 굉장히 부지런하고 대차신 면도 있는 반면에 굉장히 여린 분들이 많으셔. 마음이 여려.
네.
어, 그래서 가끔은 알면서도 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어, 인의 인덕은 조금 부족한 면도 있다. 내가 노력하지 않는 인덕이 없는 거지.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인덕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쵸.
자, 병오생분들, 자, 그래도 을사년에 들어와서 작년에 좀 힘드셨는데, 을사년에 뭐 해가 바뀌었다 해서 갑자기 뭐가 확 바뀌지는 않아요. 병오생분들. 내가 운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그래도 병오생들은 바르는 길하고 바른 흉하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아. 왜냐면 기쁨과 조심해야 될 거 슬픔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기쁨과 근심 걱정이 같이 좀 섞여 있는 해다.
네.
그래서 한 번은 웃으면 한 번은 좀 슬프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뭐 슬프다 해서 뭐 괴로운 게 아니라 그래도 한 번은 기쁘면 한 번은 음 하고 지나갈 때가 있는 해가 을사년이다. 어, 이분들 어, 이렇게 보면은 좀 이렇게 구름이 걷어지는데 완전히 걷어져야 해가 이렇게 딱 뜨는데 반은 걷어지고 반은 안 걷어져서 그래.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가면은 어둡고 내가 이쪽으로 가면 <laughs> 해가 있고, 그래서 이 걷어지는 게 온전히 걷어지려면 좀 기다리셔야 된다라는 거.
음.
그래서 오히려 크게 욕심내시는 것보다는요, 이 병오생들은 작은 거에서 어, 웃음을 찾고 희망을 찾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너무 욕심을 내면 목이 차요. 어, 근데 이분들은 을사년에는 작은 거를 자꾸 쌓다 보면 여러분들 그게 큰 게 되잖아. 그러니 처음에는 배가 안 부를 수 있어. 만족하지 않을 수 있어. 아, 이따만한 거 가지고 이럴 수는 있지만 그게요, 힘이 하나가 열 개가 되면 더 큰 힘이 되듯이 올해는 작은 걸로 내가 재운을 쌓아야 되고 작은 걸로 내가 가야 되는 해라. 그러니 이분들은 내가 손해를 안 입고 한 번은 울고 한 번은 내가 웃는다 했잖아요. 그러니 너무 재물에 내가 막 이게 급하지 왜 안 급해. 이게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옛날 어른들이 막 시간도 빨라지는 것 같고 막 마음도 급해진다는 말이 제다도 요즘 느껴요. 음, 막 자고 일어나니까 또 새해야.
음, 네.
엊그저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는데 여러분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야. 지금 이 일 년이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어. 점점 빨라지죠.
음,
그래도 차분히 가셔야 된다. 숨 고르기를 좀 하시면서 갔으면 좋겠다. 지금 쉽게 말하면 바람에 불이 꺼졌는데 다시 불을 밝히려면 내가 인위적으로라도 불을 켜야 되잖아. 누가 밝혀주기 전에 내가라도 켜야 돼. 그러니 올해는 조금 어두움과 환함이 좀 반반 있고 해와 달이 반반이 있다 그러면 어 좀 바쁘게 움직일 수는 있으나 실속은 좀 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밑바탕이 돼줄 거라는 거는 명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올해까지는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하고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구설이 나고 음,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하는 거는 올해까지는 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도 내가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고 올해는 내가 풍파를 겪을 필요가 없어. 인간의 풍파요 금전의 환란이 있었다 그러면 그래도 인간으로 인해서 구설은 따르겠지만 일은 잘 풀린다 그러면 그 또한 내가 무시하고 가야 되는 해다라고 얘기해요. 올해는 다른 건 없어. 일적으로는 괜찮아.
음,
근데 어, 왜 반은 환하고 반은 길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냐면 일적으로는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 같 방향으로 좀 풀려가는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으로 인해서는 내가 아직까지는 그걸 못, 안 돼. 그러니 이쪽에서는 웃고 뒤를 돌아보면 저 인간들 때문에 내가 속이 썩는 거지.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이해됐습니다.
그러니 이쪽에서 웃고 이쪽에서는 슬프다라고 한 거예요.
음, 아,
모든 게 만사 혈통하면 좋겠지만 이런 내가 뭔지 모르게 좀 풀려나가. 그래도 작년보다 내가 지금 시국은 힘들다 하는데 이상하게 내 업은 좀 잘 되는 것 같아. 직장에서도 내가 그래도 작년에 내가 조금 안 됐더니 뭐 이렇게 뭐 인정을 못 받았다고 하면 인정이라도 좀 받고 뭐 새로운 데라도 내가 뭐 스카우제이라도 갈 수 있거든. 아니면 퇴직을 하고 내가 새 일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거라도 내가 진행이 좀 된단 말이야. 근데 사람은 내 마음대로 안 되네.
어.
말 한마디에 괜히 시비를 걸지 않나. 그게 맞다 틀리다 따지고 들질 않나. 근데 이 병오생분들이 자존심이 무지강한단 말이야.
네.
절대 이걸 안 해요. 그러기 때문에 옆에서 그런 마음 또 정의는 살아계셔서 그게 맞다 틀리다 굉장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아. 이 병오생 말띠분들이요, 굉장히 명확하고 뚜렷한 걸 좋아하거든.
네.
그러니 흐리멍텅한 말에 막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 그러니 성향적으로 그거는 아니고 그거는 이래서 이걸 딱딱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틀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올해는 맞는 말을 해도 좋은 소리를 못 들어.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는 받고 근심 걱정은 생기고 그것 때문에 구설이 나는 거야. 잘난 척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아, 매사에 저렇게 뭐 이렇게 예민을 떤다든지 막 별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도 그냥 이상하게 나만 보면은 좀 희한하게 나를 건드는 사람이 짜증나게 생긴다든지 그런 건 있다. 어, 그러니 뭐 그러든가 말든가 내가 일적으로만 잘 풀리면 사람으로 인해서 그거 귀 막고 눈 막으세요.
음.
근데 이 병오생분들 말띠분들이요 굉장히 예민하셔.
네.
앞에서 굉장히 어, 외향적인 것 같으면서 또 내성적이고 정 많다 그랬잖아. 사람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파도 사람 때문에 아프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사람 때문에 아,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제자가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도 일사년에 우리가 작년보다는 올해가 그래도 꽃이 몽오리에서 이렇게 살짝 열려서 향이 나잖아요. 그래도 좀 작년보단 좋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는 일들 어, 지금 뭐 마음도 심란하시고 여러 가지 다 이제 주변을 봐도 심란하시겠지만 그래도 새해에 또 새 기운으로 또 새 마음으로 좀 이렇게 가다 보면 그래도 분명히 웃을 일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병오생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